리전은 내가 잡았는 아르님 이리 와봐. 아르님 이리 와봐. 이아 와봐. 나내 쪽으로 와봐. 자 아래님 내 쪽에, 여기 여기 수류탄 코킹해서 앞으로 딱 가까이 붙어서 가까이 붙어서 잘못한 내가 자, 가까이 붙어서 하라 그랬지 내가 <laughs> 내가 가까이 붙어서 하라 그랬지 내가 어? 가까이 붙어서 하라고 내가 가까이 시범까지 보여줬지 내가 잘못한거야? 어, 당연히 아래님이 잘못한거지 어쩌다가 감자 까먹다가 둘이 가버린거 둘이서... <laughs> <laughs> 둘이서 몰래 감자 까먹을라 하다가 <laughs> 들켜버렸네. 둘이 먹다 둘이 죽어버렸죠? 이것이 바로 북한 북한 감자 둘이 먹다 둘다 죽어본다 게아이 <laughs> 거기다 음, 술탄 음. 쿠킹해면은 어, 네, 필킬이란 말이야. 여기 펄스. 그 레드바 바뒤에 펄스 있었다. 바테이블 뒤에 알지? 거기 뒤에 펄스 있었다. 오케이 조수 있을 것 같은데? 오케이 오케이 조합이 가자 뭐야 밖으로 못, 있어, 못 있어. 뛰어내리는 해. 소리야? 그냥 까고 들어갈래? 그냥 들어가자 까지고 그냥, 까지 그냥 들어가니아 보고 있네 안되 <laughs> 보고 있네 <그렇지, 웃음> 이 이걸 이긴다고? <laughs> <laughs> 쳐봐봐 아 어, 너무 멋있다 I'm sexy boy. <웃음> 와, <웃음> 기사이크아, 아, 개 섹시해 진짜. 라 <laughs> <긁어리. 야>, <laughs> 갑에뭐 하는 있는 거 같아. 뒤에 뒤에 라 신문한다. 미안. 좀 위쪽으로 쏠라 그랬는데. 어이이려 있잖아. 어이, 려 있잖아. 내가 잡았잖아. 아, 미안.

쟤는 쟤는 5분을 얻다다는5분는 걸까 도대체 어른이 장전 안된거 같거든 내 생각엔 어땠니? 아 78발이구나 뭐그 정수지 말라니까. 아, 거기다 소음기를 단다고? 아, 그거 세대 세대 먼저 맞아주고 쏴도이기는은인데 아, 이거 음 아, 너무 좋다. 역감 되지 마. 와, 수인이 그 새끼 뭐예요? 개 때리고 싶게 생겼다. 진짜 아, <웃음> <웃음> 아, 아 뭐야? 아, 이거 이지면은 이지면은 막지메라조치 아니한 단어예요. 아, 씨, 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 Setting C4. 느끼는구만. 아, 기님. 정해 없어요? <웃음> <웃음> 아니, 정애가 없어 어떻게 사람이? 정있어 아, 반찬팩 없어. <laughs> 哎，我什么事了呀？啊，四人灭班底拿一个，男鬼拿了。 standing. Op four is securing the container. Op four is container. One op four remaining. Lobea. Oh, yeah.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. Op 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